중계방 매니저 다 도망갔어. 힘들어가지고. 매니저가 채팅도 못하고, 어? 그렇거든. 뭐야, 우리 시청자분 헤븐스랑님, 뿌이님, 니노님 뭐야 이거. 하도 사람이 없어서 시청자 걸린다. 죽여버릴까? 드디어 정말 목을 뽑을 수 있게 되었구만. 이 시간대면 거의 시청자의 확률이 높죠. <laughs> 간다. 아니 저희 방은 중계 저기 매니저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 관리는 하는데, 중계방 원래 워낙 노답이 아프리카가 이상한 애들이 많아서 관리를 안 하겠다는 얘기가 아니고 좀 더러운 건 사실이다. 방송 볼 수 있냐고요? 방송 안 보고 하겠죠. 다시 보기 보면 되니까 뭐 양심적으로다가 소리 끄고 화면 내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내가 만약에 오른쪽 갔는데 없다! 그 방풀이야. <laughs> 내가 막 갔는데 없다! 방풀이야. 일단 delay도 있기 때문에. 종치면 은신이 되고요. 은신된 상태에서는 두근두근 소리도 안 들리고요. 근처에. 대신 공격을 못합니다. 공격을 하려면 은신을 풀어야 돼요. 은신 푸는 동안 시간이 있겠죠? 근데 대신 레이스나 밴시처럼 약간 희끔하게 보이더라고. 다크템플러 이런 것처럼. 자, 괴물은 이렇게 발전기가 어디 어디 있는지 다 보이죠? 괴물의 시점으로 한번 봐야 돼. 그래야 이제 다른 애들이 어떤가 알 수가 있죠. 어떻게 하는 게 잘하는 건가. 없네. 왼쪽 두 개 한번 보고. 벌써? 초 빠르군요. 은신 풀렸지 지금. 뭐야? 침착하게 어디로 가는지 봐야 돼. 그래야 죽일 수 있거든. 일로 와. 누구니? 누구니? 한글? 한글 아이들이 일로 와. 나는 뭐 괴물 잘 안 해서 못 들었나 본데 나는 한 놈만 패. 어? 믿기고 뭐고 없으니까 한 명 목 매달고 구하러 오던지 말던지. 형은 한 놈만 패. 아 뭐야, 이거 어떻게 올라가? 아 벌써? 감각이 떨어졌나? 침착하게. 괜찮아요. 내가 더 빨라. 놓치지만 않으면 돼. 어디로 가는지 보기만 하면 된다고요? 녀석 뛰어라. 울부짖어라. 그동안 네 친구들은 발전기를 하고 있을 것이야. 아 뭐야? 우리 좋은 녀석이로구만. 열심히 해라.
잘했다. 잘했다. 여기 밑에 아닌가? 밑에? 여기 밑에 어떻게 가지? 거긴가? 너 여기 있으면 넌 끝난 거야, 오케이? 방금 한 명 지나갔는데 어디로 갔죠? 난리 났다. 발전기하고 난리 났네. 뭐야, 죽었어? 아니 죽으면 어떡해. 아, 네가 좀 오래 버텨야 될 거 아니냐. 응? 땡동땡동 님을 잡으러 왔단다. 여기서 기다리고 있단다. 누구니? 헤븐스랑님? <laughs> 갈고리가 어딨나? 가만히 있어. 위글위글 하지 말고 지하로 가자. 지하가 딱 좋거든. 쇼? 난 두 놈만 잡으면 돼. 만점이거든. 그러면 가만히 있어. 일로 와. 아, 벌써? 한번 떨어뜨렸는데 위글위글 초기 안 되나? 침착하게 어디로 갔는지 보고. 어디로 갔죠? 귀신같이 사라졌어. 아, 이런 이런 이런. 하나 남았는데 바로 봤는디요? 일단 발전기 쪽으로 가자. 피를 쫓으라고? 어디 있어 피가? 잘 안 보여, 어두워서. 이미 늦었어. 그리고 이미 와버렸어. No, 성공. 이렇게 된 이상 뭐라 해야 되지? 피 없는 사람 해야 되거든?
<laughs> 봤어요? 날 봤어? 그러면 죽어야지. 와, 피가 쩔뚝거리는 사람 노릴 수밖에. 일로와, 해볼수랑이지. 일로와. 이리 오라 했다. 좋은 말 할 때. 이리 와! 너는 가주셔야겠다. 잠시 동행해 주셔야겠습니다. 어디로? 갈고리로. 과연 네 친구들이 구할까? 가만히 있어. 이거 안 걸리냐? 힘이 왜 이렇게 뭐야 이거 연어야 뭐야? 이거 장사하구만. 자! 딩동댕당 딩동댕당. delay가 있기 때문에 딩동 치는 척하면서 안 치는 띵동똥똥똥 띵똥똥똥똥 땅똥똥똥 땅똥땅 꽝 띵똥 띵띵똥. 구해봐 구해봐 구해봐. 띵똥 띵똥 띵띵똥 띵띵띵똥. 어그로 끄는 거 보니까 근처에 또 누가 왔나 보죠? 어, 늦었다고. 늦었네. 친구를 죽여 감히. 일로와. 어, 뭐야 왜 안 배졌지? 친구를 죽이다니. 나쁜 녀석. 너도 죽어줘야겠다. 너도 죽었구나. 친구를 죽이다니. 구하던지 도망가던지 했었어야지. 우이? 아까 날 구해준 담내다 이 녀석아. 어디다 걸어줄까? 친구가 같이 걸린 대로 가자. 아, 일용인가? 넌 지하로 특별히 VIP니까. 지하로 가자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일로 와. 아이고, 한 명 나갔네. 한 명 나갔어. 포기한 거야. 한 명 나가서. 녀석이 점수 좀 주고 가지 녀석이 말이야. 야! 아우. 은신이 계속 하다 보니까 좋네. 만점은 당연히 너무. 야, 3명 죽였는데 이 정도밖에 안 돼 점수가? 응? 좀 들었다 놨다 했어야 되는데. 11,000점밖에 안 되네. 자, 그러면은 전기톱으로 한번 가볼게요. 난 근데 아무래도 전기톱 스타일이야. 은신은 너무 꼬롬해. 전기톱이 좋더라고.
레벨 2네 벌써. 무섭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? 가끔 하다 보면 좀 무서워 이 게임. 내가 이상해지는 것 같아. 일단 앙큼이님 중계방에서 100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. 앙큼아이님이구나. 택배 하나 드릴게요. 본방 오세요. 감사합니다. 삥삥 귀요미 귀요미 친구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재밌다고? 그래 뭐 게임이니까. 50% 점수, 그 다음에 다크미스트, 그 다음에 보너스 블러드 본 25%, 헌팅, 다크미스트. 레디해? 녀석이 이거? 뭐야 이거? 의대야? 아니 왜 이렇게 병원 가방이 이렇게 많아 이거? 20레벨 주제. 쿠원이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 방금 건 연기였다. 최대한 잔인하게 죽여주지. 멍청한 녀석들. 4명 다 죽이고 가겠다. <laughs> 그래, 기를 모아서 윙윙윙 한다고 그런 얘기죠. 아, 소리랑 싱크가 안 맞아. 모으는 거랑. 아우 시끄러. 모으는 거랑 싱크가 안 맞아. 내가 해봤는데 이거 사플 잘 안 돼. 멀리서 나는지 가까이 나는지 좀 티가 안 나고, 그나마 좀 티나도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티가 안 나기 때문에 겁을 줄 수 있으면서 뭐라고. 이거 뭐야? 웬 탄광이 있어? 엄청나게 깊다 여기. 잡아가면 좋긴 하겠는데? 근데 위글위글이 못 버티던데? 방금 크크크크크 소리 났는데. 크크크크크. 일단 4명 다 20랭크야. <gasps> 벌써? 아니 애들 너무 지금 너무 편한 거 아니야? 어? 너무 마음 편히 하는 거 아니야? 이렇게 빨리 하다니? 너무 편해. 어? 잠깐만. 여러분들 아까 말했던 그 갈래길, 전기길이 여기 방금 났는데? 어? 빨리. 와, 이 녀석들 봐라. 너무 막 하는 거 아니야? 건물 안에도 하나 있었죠. 소리가 났는데. 캐빈에 소리 났다고? 아 그래? 늦었어. 너무 많이 왔어. 벌써 2개 있어. 녀석들이 새벽이 되니까 이렇게 뭐 팍팍하네, 팍팍해.
뭔 소리 나는데? 나와. 걸렸어. 나와, 따라 나와. 녀석 이거 되지도 않는 거 하고 있어. 여기 너 지하 가고 싶었구나. 여기 되게 멀어가지고 못 갈 줄 알았는데 너, 응? 너가 해내네. 넌 특별히 등 뒤에다 걸어주겠어. 죽어. 견자단 성공해야 돼. 두 개 남았거든요. 과연 구하러 올까? 지하인데? 실패? 두 명각. 두 명각이야. 두 번 튕겼어. 구하러 갔을 수도 있으니까 다시 돌아가자. 피가 많거든. 하나도 안 보이지. 바닥? 아, 바닥 혈은 있었어. 야, 구했다. 이걸 구하네. 지하를. 다시 잡으러 가자. 구하면 지금 올라오고 있을 텐데. 어디 갔어? 이거 어떻게 없어? M1 destroy. 기어가던 놈 어디 갔지? 야, 진짜 안 보여. 그쵸? 다시 와. 피 많이 찼구나. 일단 한 명은 잡아야겠다. 아씨, 이거 뭐야? 기다려, 가만히 있어. 어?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고. 귀찮게 하지 말고, 알겠어? 아! 물었다. 침착하게 뒤를 돌아오신 다음에. <laughs> 너 아까 거기서 잡혔잖아. 너 왜 캐비넷 이렇게 좋아해? 가구점 직원이야. 나와. 아, 저기 이거 왜 이렇게 좋아해? 아까 그 캐비넷 왼쪽도 아니고 오른쪽으로 <laughs> 똑같은 데를. 나도 옛날에 캐비넷 좋아했던 시절이 있지. 그거 안 통해. 어? 잘하는 애들은 또 캐비넷 사프란다고. 이 자식 한대 맞아라. 멍청한 녀석. 머리 맞아, 머리. 머리 콩콩 맞아. 콩콩 이 녀석. 아, 포기했어 이 녀석. <laughs> 수치스러웠나봐. 아, 너가 비키가 됐어야 되는데 하나 남았거든요. 캐비넷 맷 가셨고요. 오, 여기구나. 침착하게. 이거 봐, 이거 얘기하시는 거죠? 이거 근처에 있었단 얘기야, 그러니까? 아니, 이게 방향이야?
이 근처에 있었단 얘기야? 방향이야? 간 쪽? 아, 화살표처럼 돼 있나? 지금 보시면 여기 하나, 저기 두 개거든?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어. 여기 세 개. 이렇게 세 개야. 세 방향이거든? 세 방향으로만 잡으면 되거든요? 또 하나는 위에 있는 건가, 이거? 저기 어떻게 가나? 어, 개구멍 여기 있다. 이거 하다가 개구멍 보겠는데, 이거? 하나 성공했고. 저 사람 잡고 하나 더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. 거기에 아! 침착하게 어디로 도망간지 봐야겠다. 어디로 갔나? 다른 사람이다. 아씨, 젠장. 맞으면 스피드가 빨라지기 때문에 이쪽으로 갔다 있다. 그쵸? 뭐하죠? 어그로인가? 일로와. 빨리 들어가자. 반대쪽에. 아, 저도 출구 왜 이렇게 멀어. 아, 일단 밑으로 가고. 두 명으로 한 명 disconnect 했다. Disconnect. 한 명 disconnect하고 한 명 쓰러져 있는 거임? 한 명 다친 거구나. 다쳤는데 도망갔을까? 구하러 올 것 같은데 왠지. 왜냐면 시청자니까. 나도 캐빈에 들어가 있었으면 좋겠다. 들어갈 수 있으면. 판자 부셔도 점수예요? 아, 그래? 죽었네? 연자단 실패해서 그런가 봐. 되게 빨리 죽는다. 그 하나 남았거든요? 나갔을 거야. 아마 안 나가면 나랑 대결하자는 소리고, 개구녕을 노릴 수 있을 거야. 개구녕이 아까 어디였더라? 여기였는데. 요 근처였는데. 나가는 건 못 잡고 개구멍이나 막아야 돼.
이렇게 막고 있으면은 어떤가요? 못 나가나요? <laughs> 그냥 나가라. 그냥 나가라. 맵의 한계인가봐. 밀고 들어간다고? 그럼 이걸 해야겠다. 이게 한 방에 쓰러뜨리거든? 예! 아. 그냥 나갔군요. 그래도 개구멍 도전할 줄 알았는데. 아, 이거 한 명밖에 못 죽여가지고. 한 명은 튕기고 두 명 도망갔나? 에이. 아, 나 두 명 잡았는데? 점수 얼마 안 된다. 두 명 잡았잖아. 그냥 잡기만 해서 그래. 좀 재밌게 잡아야 되는데. 이거저거 많이 하면서. 아, 뭐, 튕긴 사람, 튕긴 사람보다 많구나. 죽은 사람보다 적어. 어? 톱이 점수가 좀 별로 안 돼. 트랩을 하면 점수 많이 먹는데, 그쵸?